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내 마음의 변화다. 그 느낌들이 강하면 강할수록 실제로 삶에서 변화되는 속도도 빨라질 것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인드파워 스페셜리스트 조성희입니다. 여러분, 어둠의 딸 태양 앞에 서다. 많은 분들께서 물어보신 질문 중에 하나, 어둠의 딸 태양 앞에 서다 재출간 안 하시나요? 제 책 중에서 유일하게 재출간이 안 되고 절판이 되었습니다. 절판된 중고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계속 지금 중고가를 올려주고 <laughs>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 찾지 마시고 다른 책 더 좋은 것들이 많으니까 그걸 사세요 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이상하게 여러분들이 <laughs> 자꾸만 찾으셔서 중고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심화과정 들으시는 저희 패밀리 분들도 이거를 찾으시더라고요. 안 되겠다. <laughs> 그래서 신년 특집으로 해서 어둠의 딸 태양 앞에 서다 안에 있는 내용들 같이 먹어보자 <laughs> 라는 의미에서 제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중요하다 싶은 내용들 함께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요. 여기 오랜만에 표지를 보시는데 이 등을 만들기 위해서 참 노력을 많이 했었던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이 첫 책이 나오고 나서 벌써 12권이 나왔다니 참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세월이 많이 지났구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여기서 이제 자기 암시라는 것이 나옵니다. 자기 암시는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자기 암시가 나 자신에게 말해주는 거죠. 우리는 셀프 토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셀프 토크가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을 나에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 스스로에게 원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 자기 암시라고 하죠. 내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때 나 스스로에게 얘기를 해주는 것. 근데 이게 긍정적으로도 작용을 하지만 또 부정적으로도 작용을 합니다. 나도 모르게 아, 나는 이걸 못해, 나는 이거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에게 그런 부정적인 암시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하다 보면 아, 내가 내 자신에게 이런 부정적인 암시를 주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저희 패밀리 중에서 예전에 어떤 사장님께서 오래전에 중국의 광저우로 사업 진출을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중국의 여자 혼자서 사업하러 가면 뒤통수 맞는다, 다 망한다, 이런 얘기가 참 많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런 얘기를 들으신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굉장히 두려우시겠죠, 그렇죠? 그런데 그분은 마음의 힘을 믿으셨어요. 저희 교육을 1년 동안 들으시면서 많은 변화가 있으셨기 때문에 그분은 마인드 파워를 믿으신 거죠. 그래서 마인드 파워를 믿고 아주 과감한 투자를 했어요. 10억을 했습니다.
광저우라는 곳은 전 세계의 바이어들이 오는 곳이에요. 도매 사업을 시작을 하셨는데요. 아주 작은 스토어 두 개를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스토어 하나 자체가 워낙에 비쌌어요. 세가 비싼 거예요. 1,000만 원 이상씩 들어갔어요. 그리고 중국 직원들을 고용을 하는데 숙식을 제공을 해야 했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죠. 그런데다가 10억을 투자했잖아요. 처음에. 엄청나게 이분은 위험을 감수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믿었기 때문에 과감한 투자를 했는데 이분이 한 몇 개월 있다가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아, 큰일 났습니다. 매출이 빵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매출이 빵원이면 지금 계속 마이너스가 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해결을 할 수가 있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벌벌 떨고 있습니다. 난 망했구나 이제. 근데 여기서 정말로 생각을 해야 될 것은 내가 원하는 매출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분이 되게 고민을 하시는 게 뭐였냐면 중국 사람들이 컨트롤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우리의 목표 매출이 얼마다라는 것을 돈을 쥐어줘라. 그래서 오감 만족을 하게끔 돈을 쥐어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돈, 우리 하루에 이만큼은 돈이 들어와야 돼 라고 돈을 깔아놓고 <laughs> 돈을 쥐어서 사진을 찍게 했어요. 중국 직원들이 이렇게 돈을 쥐고 이렇게 막 웃고 있으면은 사진을 찰칵찰칵 찍어가지고 숙식을 제공하잖아요. 눈을 뜨면은 천장에 자기가 웃고 있는 <laughs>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화장실을 가면은 거기에 자기 사진이 있는 겁니다. 또 냉장고를 가면 냉장고에 그 사진이 있는 거예요. 무의식적으로 계속 자기도 모르게 보게 되는 거죠. 이게 뭐냐면 하나의 자기 암시 효과거든요. 나한테 계속 암시를 주는 겁니다. 정말 3개월 후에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가 비수기였어요. 그래서 다른 매장들이 다 파리가 날리고 있었을 때 이 매장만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줄을 선 거예요. 8시부터 2시까지 오픈을 하는데 그 6시간 동안 엄청나게 많이 팔아서 도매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 바이어가 이걸 산다 그러면 이 제품이 마음에 들면은 여기서는 뭐 10만 장 이상을 살 수가 있어요. 이 하루 매출이 5천만 원도 가능한 거예요. 이 사장님의 목표는 하루 매출 5천만 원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루 매출 5천을 찍은 겁니다. 소름 끼치는 일이 일어나기 시작한 거죠. 이것이 정말 자기 암시 효과인데요. 이 사장님은 1년 후에 정말 금이 환향하셨습니다. 이분이 이제 한국에서 중국을 갈 때 사기 맞는다, 뭐 별의별 부정적인 얘기들이 참 많았었잖아요. 그런데 이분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지정을 했고 이것을 같이 나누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끊임없이 자기 암시를 하고 목표를 이루어서 금이 환향을 한 케이스인 거죠. 그 스토리를 여기다가 써두었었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자극받으셨던 거죠. 왜냐하면 이건 실제 스토리이기 때문이에요. 이 잠재의식을 자극하는 가장 효과적인 수단, 이것이 자기 암시입니다. 자기 암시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을 정확하게 지정을 하고 그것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끊임없이 반복하는 사이에 잠재의식이 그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은 내가 원하는 매출 1매출 5천이야 라고 찍어준 거죠. 자, 그러면 내가 스스로에게 암시를 하듯이 내가 가르치는 누군가가 있으면 그 친구한테도 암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TESOL 자격증을 딴 적이 있어요. 전 세계에서 영어를 가르칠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가르치는 거를 또 좋아하다 보니까 예전에 제가 또 어떤 걸로 조금 유명했었냐면 영어 성적을 올려주는 걸로도 유명을 했었거든요. 어떤 아이의 영어를 좀 실력을 올려달라는 부탁을 받았는데요. 지인의 지인이기도 해서 그 친구를 잠깐 가르치게 됐었어요. 근데 이 친구가 초등학생이었고 좀 잘 사는 집안이었습니다. 부모님께서 굉장히 교육에 좀 관심이 많았었기 때문에 영국 문화원에도 보내고 영어에 노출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은 영어를 잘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제가 그 친구를 처음 딱 봤을 때 영어를 말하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부끄러워했고 주눅이 들어있었습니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예전 과외 선생님한테 조금 맞았던 것 같아요. <laughs> 못하면 맞은 거예요. 하나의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거죠. 친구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자기 암시와 칭찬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자기 암시로 어떤 것을 쓰기 시작했냐. 그 친구 집에 벽에 이걸 썼어요. I'm a walking dictionary. 나는 걸어다니는 <laughs> 사전이다. I'm so happy when I speak English. 나는 영어를 얘기할 때마다 너무 행복해, 이런 얘기거든요. 그 친구랑 저랑 항상 영어 수업을 할 때 제가 100% 영어로만 그 친구를 가르쳤어요. 저랑 그 친구랑 같이 웃으면서 했는데요. 그 친구가 점점 영어를 할 때마다 표정이 너무 밝아졌습니다. I'm a walking dictionary. I'm so happy when I speak English. I'm confident. 이거를 계속 시켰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의 자기 암시로 그 친구의 잠재의식에 들어간 거죠. 근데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영어를 조금 배우고 조금씩 영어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하면서 영어 speaking 경시대회가 있었어요. 거기서 금상을 타온 거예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놀랐습니다. 완전 트라우마를 벗은 거죠. 그 순간부터 이 친구의 눈빛이 변하기 시작하는데 계속 영어로만 얘기를 하는데 영어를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너무너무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자기 암시의 힘을 친구를 교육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자기 암시라는 게 뭐냐면 내가 나 스스로에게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 내가 또 얘기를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엄마가 아들에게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친한 친구에게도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사람에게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내가 옆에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위 사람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 이 자기 암시의 효과는 굉장히 큽니다. 신년을 맞이해서 여러분 스스로를 위해서 자기 암시를 해주는 것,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나만의 자기 암시 만들기, 선언문 만들기를 여기에 해보자고 써두었어요. 나만의 어메이징 선언문, 어메이징 혼잣말을 바로 지금 만들어보자 라고 썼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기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고 하고 싶은 것을 이미 하고 있고 바라는 모습 그대로 되어 있다고 단언하면 된다. 어메이징 단언이 효과적인 것이 되려면 나는 뭐뭐하다 라는 말로 시작하자. 나는 뭐뭐하다 라는 말은 언어에서 가장 강력한 두 가지 말 중 하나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그 표현으로 시작하는 모든 문장을 받아들이고 그런 문장을 하나의 명령으로서, 즉 그렇게 발생하도록 만들어야만 하는 지령으로서 이해한다. 그리고 짧고 구체적으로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을 현재 시제로 말한다. 예를 들어서 내 빨간색 미니쿠퍼 세차 운전을 즐기는 중이다. 나는 건강한 48kg, 경쾌하고 멋진 느낌을 만끽 중 등 자신이 원하는 상태를 선명하고 긍정적으로 표현하도록 한다. 나는 지금 빨간색 차를 운전하는 중이다 보다는 나는 내 빨간색 미니쿠퍼 새 차 운전을 즐기는 중이야. 이게 훨씬 더 내 감정을 건드리는 거겠죠. 그리고 나는 건강한 48kg야. 이런 내가 너무 좋아. 이렇게 여러분이 짧게 경쾌하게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문장들을 완성 후에는 되도록 자주 큰 소리로 읽는다. 이것을 읽을 때 그것이 묘사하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마음속으로 생생하게 그려보고 실제로 내가 그 안에 있는 것처럼 보는 것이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무미건조한 무한 반복이 아니고 그것을 반복함으로써 생겨나는 내 마음의 변화다. 그것을 이루었을 때 느끼게 될 감정들을 지금처럼 느끼는 것이 중요하다. 그 느낌들이 강하면 강할수록 실제로 삶에서 변화되는 속도도 빨라질 것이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읽을 때 무미건조하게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이미 그 상태에 가 있는 것, 이것을 느끼는 게 중요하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만의 어메이징한 혼잣말, 여러분만의 긍정문을 새해를 맞이해서 쓰신다면 그것이 이제 여러분의 현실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만의 긍정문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같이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것대로 여러분이 되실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마인드 파워로 어메이징한 긍정문 만드시고요. 그 긍정문대로 여러분의 새해가 반짝반짝 빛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